할렐루야. 오늘 여러분과 제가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20장 23절에서 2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각 성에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복주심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코미디언들에게는 저렇게 저마다 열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열정이 많은 사람에게 웃음을 주기 위한 그 열정. 네, 사람이라면 누구나 열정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관심이 있는 분야에 대한 그런 열정이 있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0장 23절에서 24절의 말씀으로 한번 따라해 볼까요? 거룩한 열정을 회복하라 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습니다. 거룩한 열정의 주인공으로 바울 사도와 야곱을 주인공으로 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바울 사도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으며 한결같이 열정으로 살았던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1장 20절에 이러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아멘. 그리고 로마서 14장 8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여러분, 내 인생의 주인이 누구신지 분명히 알고 있다면 우리는 자기가 주인인 듯 제멋대로 인생을 낭비하지 않을 것입니다. 바울 사도의 이 식지 않는 거룩한 열정의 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그 삶의 목적을 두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열정의 사람입니까?
그 열정이 거룩한 열정이신가요? 그럼 그 힘은 어디에서 얻은 것인가요? 여러분, 예수님을 따른 수많은 제자들 가운데 주님께서 친히 뽑은 제자가 몇 명이었죠? 12명이었습니다. 근데 그 안에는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도 있었고, 결코 주님을 배반하지 않겠다고 결심했던, 그리고 그 결심을 이룰 수 있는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며 배반하고 하다못해 저주까지 하며 예수님을 배반했던 베드로도 있었으며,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가 직접 보고 직접 내 손으로 만져보지 않고는 결코 믿을 수 없노라고 했던 도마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복음은 이렇게 소수의 제자들로부터 시작하여 전 세계로 퍼져나갔고 지금도 복음은 온 땅에 퍼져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사람이 되고 싶은가요? 예수님께 열정적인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룩한 열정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 사도가 사역했던 에베소 교회의 지도자들을 초대하여 마지막이라 생각하고 그들에게 하는 메시지의 한 부분입니다. 바울 사도는 그의 앞에 결박과 환난이 그를 기다린 줄 알았지만 주 예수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전하는 일을 위해서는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잘못된 열정의 사람이었던 우리 사울, 이 바울 사도를 봅니다. 바울 사도는 지금 복음을 위해서라면 생명조차 아까워하지 않는 열정의 사람이지만 처음엔 기독교인을 열심히 아주 열정적으로 기독교인을 핍박했던 잘못된 열정의 사람이었습니다. 초대교회 스데반 집사님이 지혜와 성령으로 복음을 전할 때 유대인들은 회개하기는커녕 그를 돌로 쳐 죽였습니다. 이 살인의 현장에 사울이었던 바울 사도가 있었고 그도 스데반의 죽음을 당한 것이 당연한 일로 여겼습니다.
그 후에 청년 사울이 얼마나 열정적으로 교회를 열심히 핍박했는지 사도행전 9장에 아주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거룩한 열정의 사람이 된 이 사울을 봅니다. 그의 잘못된 열정의 사람 사울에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찾아주십니다. 그 후로는 사울은 자신의 잘못된 열정을 회개하고 바울이라는 이름을 받습니다. 그 후부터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죽을 때까지 복음을 전하는 위대한 복음 전파자가 됩니다. 여러분, 세상에 화려한 스펙을 가지고 있는 바울이었습니다. 그는 사도로 겸손의 사람이 됩니다. 복음을 전하면서 받는 온갖 핍박과 생명의 위협 앞에서도 그 일을 결코 멈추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사람을 이렇게 변화시키는 능력을 가진 것입니다. 나도 거룩한 열정의 사람이 되자. 여러분, 이런 글이 있습니다. 열정은 사람에게 꿈을 꾸게 합니다. 계획을 세우게 만듭니다. 이루어내게 도와줍니다. 열정 없이는 아무리 위대한 비전, 거대한 꿈도 이루어낼 수 없습니다. 영혼의 불꽃처럼 안에서 타오르는 에너지, 그 무한대의 힘이 열정입니다. 라고 고도원의 아침 편지라는 글입니다. 여러분, 이 능력의 예수님을 믿지 않고 교회를 다닌다면 여러분은 도저히 거룩한 열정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주님은 여러분께 주님께 받은 사명이 있는 사람이 얼마나 거룩한 열정의 사람이 될 수 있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다시 한번 오늘 본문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각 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함에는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러분, 사명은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각 사람에게 주신 달란트에 따라 다릅니다. 이 말씀을 듣고 계신 여러분들도 예수님께서 사명을 맡기셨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받은 사명이 무엇인지 말씀과 기도를 통해 그리고 오늘 이 예배를 통해서 발견하기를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야곱을 한번 봅니다. 우리가 주일학교 어린이들을 매주 앞에 이렇게 나오게 해서 축복의 시간을 갖습니다. 축복하는 그 찬양으로 우리가 부르는 찬양의 제목이 무엇인가요? 야곱의 축복. 네, 이 야곱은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60세 되던 해에 쌍둥이 에서와 야곱을 낳습니다. 이 아이들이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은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큰 자 에서가 아니고 어린 자 야곱일까요? 왜 형 에서가 아니고 동생 야곱일까요? 이로 인해 야곱은 20여 년 동안 고난과 고통의 세월을 보내야 했고 에서는 분노와 복수심으로 살아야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소시절 이 성경을 읽었을 때 아니 차라리 하나님께서 야곱을 장자로 태어나게 했으면 하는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섭리, 하나님의 예정, 즉 뜻이라는 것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지 인간의 혈통이나 관습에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이 야곱의 열정적 삶을 보겠습니다. 첫째는 따라합시다. 축복을 사모하는 열정. 그렇습니다. 야곱은 축복을 받고자 하는 열정이 남달랐습니다. 그가 동생으로 재산이나 형이 갖고 있는 권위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자 하는 열정, 아버지 이삭을 통해 그 입에서 나오는 축복 때문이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늘 장막에 있으면서 아버지 이삭을 통해 그리고 어머니 리브가를 통해 그 무엇보다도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서 알았습니다. 할아버지 아브라함을 통해 그는 장막에 있으면서 하나님은 축복의 하나님, 기적의 하나님, 약속을 이어하시는 하나님, 이것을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서 수도 없이 들으며 어린 시절을 보냈기에 이것을 아는 그가 축복의 대를 이어받고자 하는 그 열정이 그 마음속에 가득했습니다. 그러고 형 에서가 배고파 죽겠다고 할 때 그 배고파서 죽겠다고 하는 그 순간을 야곱이 놓치지 않고 배고팠던 에서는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동생 야곱에게 주었습니다. 그 후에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장자의 축복을 받은 장면은 아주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것 같습니다.
이 모든 사실을 알고 있는 엄마 리브가가 야곱이 축복받기 위해 야곱이 받을 저주를 자기에게로 돌리기까지, 그러니까 그 야곱이 받을 축복, 그러면은 야곱은 알아요. 엄마, 나 그러면은 형한테 맞아 죽어. 어떻게 하나님 저주받으면 어떡해? 엄마 리브가가 야곱에게 걱정하지 마. 그 저주 나한테 돌리리라. 너는 들어가. 여기 막 이제 양의 이 털 가죽을 몸에 붙이고 이삭에게로 가죠. 그렇게까지 하며 야곱이 축복을 받는데 리브가가 도와줍니다. 아무튼 야곱은 자신의 생명을 내걸고 왜 이런 축복을 받고 싶었을까요? 축복에 대한 열정 때문입니다. 둘째, 일에 대한 열정입니다. 따라합시다. 일에 대한 열정. 그렇게 아버지 이삭으로부터 축복받은 야곱은 이제 앞이 캄캄하지요. 그것을 이제 엄마 리브가가 또 해결해줘요. 엄마 리브가의 말이 따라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가게 되고, 가는 길에 돌베개를 삼아서 잠을 이루는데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꿈으로, 환상으로 보여줍니다. 이제 일어나서 그곳을 베델이라고 부르고 이제 라반의 집에 도착합니다. 거기서 라반의 두 딸을 얻기 위해서 14년 동안 머슴살이를 삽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여 14년 동안 야곱으로 라반이 복을 받아요. 야곱은 라반에게서 10차례, 몇 번이요? 10번, 10번이나 재산을 몰수를 당했어도 언제나 야곱은 성공합니다. 주님께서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주셔서 양의 생리와 번식에 대한 야곱의 이 지식이 아주 대단했습니다. 그만큼 열심히 일을 했고 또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일에 대한 야곱의 열정과 전문성을 배워야 합니다. 다음입니다. 셋째, 사랑에 대한 열정입니다. 사랑에 대한 열정. 야곱이 라반의 집에 있을 때 첫눈에 라헬에게 반했고 라헬을 아내로 얻기 위해서 7년을 봉사합니다. 그러나 야곱은 이 라반에게 속아버립니다. 라헬의 언니 레아와 결혼을 했습니다. 그는 라헬을 포기하지 않고 또 7년을 봉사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라헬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7년의 긴 세월도 수일 정도로 여겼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야곱은 인내의 남자, 열정의 남자, 집념의 남자였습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하나님의 축복에 대한 열정, 일에 대한 전문가로서의 열정, 열정적 사랑이 넘치는 생활을 통해 역동적이고 생동감이 넘치는 인생이 되어야겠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거룩한 열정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옆 사람과 서로 말합시다. 거룩한 열정의 사람이 됩시다. 그렇지 않으면 잘못된 열정의 사람이 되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거룩한 열정의 사람의 생활, 잘못된 열정의 사람의 생활과는 다릅니다. 듣는 것도 다르고 말하는 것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릅니다. 거룩한 열정의 사람이라면 사람의 감정을 노래하는 세상 가요나 영혼을 서서히 파괴하는 사탄의 음악이 아닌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룩한 찬양을 듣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쉽게 더러운 말은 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할 수 있겠지만 거룩한 열정의 사람은 때로는 내뱉고 싶지만 참고 영혼을 살리는 긍정적인 말을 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최고가 되려는 욕심으로 가득한 생각보다는 주님을 위해 최고가 되려는 소망과 일을 위해 최선을 다하려는 생각을 합니다. 디도서 2장 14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작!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모든 불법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우리를 깨끗게 하사 선한 일에 열심하는 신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열정이 없는 사람은 한가합니다. 열정이 없는 사람은 할 일이 없습니다. 그러나 열정이 있는 사람은 일할 시간을 만들고 환경을 조성합니다. 평생 사명은 열정을 일으킵니다. 열정은 평생 사명을 달성하게 해줍니다. 거룩한 열정이 타오를 때 하나님은 그것을 성취의 동력으로 사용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열정의 하나님이십니다. 우주 만물은 하나님의 열정의 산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열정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뜨거운 구원의 열정입니다. 성령님 또한 불처럼 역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위대한 일을 계획하셨다는 사실을 아시고 거룩한 열정을 회복하면 주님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복을 주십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만 주신 달란트, 그 달란트를 발견하지 못하셨다면 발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달란트가 여러분의 사명이 됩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영광이 되도록 거룩한 열정을 다하는 여러분의 생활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 찬양 부르고 기도드립니다.